연구자들에 따르면 건강한 사회적 관계들을 유지하기. 해석이 여기서 끝났지? 항상 마지막으로 번역되는 단어가 주어. 자, 이제 동사 선택. 동명사가 주어라는 얘기는 3인칭 단수, 동사도 단수. 동사가 단수일 때는 s를 붙여야 되지, 그지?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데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해. 두 가지 과정 중에서 첫 번째 과정은 뭐냐면 민감해야 돼. 어디에 민감해야 되나? 다른 사람들의 욕구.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제깍제깍 알아채야 된다는 얘기고. 두 번째 과정은 바로 뭐냐면 동기부여가 돼 있어야 되는데 누군가가 잘못 대우받았을 때는 그 잘못된 상황을 제대로 만들고 고쳐 잡으려는 동기부여. 타인의 욕구에 민감해야 된다. 상황이 잘못됐을 때는 바로잡자. 두 가지는 어떤 관계라고 봐야 되나? 서로 보완적, 보충적. 알겠니 무슨 말인가? 철자 잘 봐도 딱 요 하나 차이야. 자, E로 들어가야 보완적. 이 I로 들어가게 되면 칭찬하는, 생뚱맞지, 그지? 이렇게 해서 이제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위해서는 잘못된 상황을 바로잡자. 자, 훌륭한 사회적 관계가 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데 capacity라고 하는 것은 수용 능력. 뭔가를 받아들일 줄 아는 능력이지. 뭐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나? guilt, 죄책감. 내지는 죄의식. 밟아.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위해, 훌륭한 사회적 관계를 위해 잘못된 상황을 바로잡자. 상황이 잘못된지 알면서 바로잡지 않으면 죄책감이 드니까. 죄책감을 수용하자. 앞문장과 뒷문장이 비슷한 내용이 추가되고 첨가되는 것 같니? 아니면 사실상 똑같은 얘기하는 것 같니? 사실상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앞문장과 뒷문장이 사실상 똑같은 얘기를 할 때는 in other words를 쓰지. 확실히 구분하자. 앞에 문장 A, 뒤에 문장 B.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표현은 달라도 말의 내용이 똑같다. 같은 말이 동어. 한 번 더 나오는 반복. 요때는 말이야. 사용할 수 있는 연결사가 한정되어 있는데 지금 보고 있던 in other words.
아니면 that is. 둘 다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되니? 즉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in other words를 외우고 공부를 해도 실제 시험에는 뭐로 대신 나올 수 있다? That is로 대신 나올 수도 있겠구나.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필요한 사람은 영상 멈추고 필기하고 쌤은 계속 갈게. 한 사람의 전문가. 어떤 전문가? 수식 들어간다. 집중했던 전문가. 어디에 집중했니? 죄책감. 어떤 죄책감? 수식 들어간다. 사람들이 경험했던 죄책감. 다른 사람들을 해치고 난 다음에. 그러면 결국 전문가가 주어고 여기서 동사구나. 3인칭 단수. 동사도 단수일 때는 뒤에 s 붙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첫 번째 괄호가 수식을 하는 건 당연한 거야. 동사 앞에서 주격관계대명사. 그런데 두 번째 괄호가 수식이 되는 이유는 뭘까? experience는 뭐뭐를 경험하는 타동사, 전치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목적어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생략된 구조로 봐야 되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구조로 보고 수식이 들어가야 된다고. 사람들이 경험하는 죄책감. 이해됐니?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경험을 해. 다른 사람들을 자기가 해치고 나서, 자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다치고 나서 사람들이 죄책감을 느끼지. 사람들이 느끼는 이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와 같은 죄책감에 놓여있는 고통, 이런 고통, 이런 종류의 고통이 일어나는 건 언제 일어나냐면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다쳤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 때 모를 때, 당연히 알 때, 그럴 때 일어나는 거야. 이 무슨 말이니? 여러분들이 잘못된 행동을 했어. 여러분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이 괴로워해. 다른 사람이 괴로워하는 걸 보고 여러분도 고통스러워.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여러분이 공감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말하는 고통이라고 하는 건 공감하는 고통이야. 왜 이 단어 들어가는지 알겠나? Empathetic. 빈칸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서술형으로 나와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다시요. 여러분이 행동을 했고 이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다쳤어.
그 사람들이 괴로워해. 그러면 그 사람들의 고통을 보고 여러분도 괴로워해. 여러분이 공감을 하는 거야. 고통을. 타인의 고통을 여러분이 공감할 때야 비로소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생기는 거야? 죄책감이 생기는 거지. 만일 여러분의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다쳤고 그 사람이 괴로워하는데 그 사람의 괴로움을 여러분이 모른다. 공감하지 않는다. 그러면 죄책감을 느껴 못 느껴? 못 느끼지. 그러니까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이 느끼는 고통을 여러분이 함께 느끼는 공감대가 형성되어야만 죄책감이 든단 말이야. 여기서 바로 공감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자, 일어나다 발생하다 능동태냐 수동태냐. 그런데 말 그대로 이것은 일어나고 발생하고 뭐뭐가 뭐뭐를 뭐뭐가 을를이 못 들어가는 자동사 수동태 될 수 없지. 그래서 이제 고통이 주어라고 하더라도 동사는 능동태. 이와 같은 죄책감 때문에 말이야. 그 타인의 고통에 공감을 하는 사람들이 죄책감이 느껴지면 자기가 했던 것, 즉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지. 뭐 하려고 할까? 보상하려고 한다고. 보상하려고 하겠지. 죄책감이 드는데 보상 안 하려고 하겠니? 그러니까 이때는 inclined가 들어가야 돼. forbidden이라고 하는 것은 금지되다, 안 하려고 한다는 게. 그럼 incline이 들어가서 be동사 만났고 다음에 to부정사가 붙었지. 그래서 inclined를 가지고 수동태를 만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붙으면 be inclined to. 마치 숙어처럼 머릿속에 정리가 돼야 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보상을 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자, 본문에는 보상하다가 make up로 나왔잖아. 이게 만일 다른 단어로 치환이 되면 어떤 단어가 될까? 이런 단어, compensate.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make up for로 공부를 해도 시험에는 실제로 이 단어로 대신 나올 수도 있어. 자, 이런 식으로 보상이나 배상을 함으로써 사람들은 repair, 복구하려고 하지. 뭘 복구하려고 하나? 피해. 어떤 피해? 사회적 관계에 야기된 피해. 그렇게 해서 restore, 복원하려고 하지. 조화를. 자, 주제문 볼까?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느끼는 고통을 함께 느낄 줄 아는 거지. 그 사람의 고통을 받아들여라, 무시해라. 받아들이는 거야. 인정.
이거는 무시하는 거고. 그러면서 사회적 관계를 뭐 하려고 한다고 그랬니? 복구하고 복원한다고 그랬지? 그래서 reconstruct. 재건. 무너졌던 걸 다시 세우는 거. 이거는 끝낸다는 얘기. 사회적 관계를 끝내면 안 되지. 됐니? 자, 그 다음 페이지.